남기셨습니다. 리뷰 안 달린 글 상당히 많습니다.
네, 네, 네.
예, 근데 지금 리뷰까지 달았는데 이런 리뷰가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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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거짓된 현실의 반기를 들어 소설 속의 시대 정신을 담았다.
네.
질곡의 역사를 온전히 담아내고 자성하는 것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자들의 기본적인 책무라는 생각이 든다. 시민의 수준이 그 나라의 민주주의 수준을 결정하기에 이런 기록문학은 그 너머의 것을 상상하는 데 도움을 줄 듯 싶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아우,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분도 작가신가요? 이 리뷰 만족하십니까?
저도 봤는데요.
예.
그분이 블로그에 다양한 많은 책을 읽으시고 서평을 써 놓으셨는데 제 책에 대한 서평 올라온 거 보고 정말 이렇게 깊이 있게 읽으시고 생각해 주시구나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기록 문학, 저는 이제 팩트에 기반한 이게 그 소설이라고 했으니까 팩트와 픽션을 합성해가지고 팩션이라고 그렇게 누가 붙여주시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그걸 이제 우리말로 번역하면 기록 문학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했어요. 참 감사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까 뭐 작가님께서 말씀하신 현실과 진실은 좀 다른 개념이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렇게 벌어지고 흘러간 현실은 있지만 이것이 좀 부조리한 현실로서 거짓된 현실이다 이렇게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작가님이 이렇게 글을 쓰고 소설을 쓴 의도를 아주 잘 꿰뚫고 이렇게 리뷰를 쓰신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예.
변호사님도 마음에 드시죠?
예.
네.
<laughs>
비 오면 빨리 읽으세요.
알겠습니다. 예. 다음 질문 주시죠.
이제 현실 문제 답답하신 분들 많으신데 지금 이제 검찰 공화국이잖아요.
네.
검찰의 과도한 권력이 집중돼 있고 그리고 검찰의 수사 기소 분리는 우리 많은 국민들이 수사 기소는 분리해야 된다라고 주장했고 그리고 그걸 가장 앞장서서 외치셨던 분이 우리 추 작가님이세요.
네.
그 얘기를 생각하면서 국민들이 요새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추미애가 옳았다. 그런 말씀들 진짜 지금 요새 저도 많이 듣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국민들은 그때는 우리 추 작가님이 옳았다는 걸 몰랐을까요?
그때는 가스라이팅을 다 당한 거예요. 그러니까 웬만한 대학 나오고 특히 우리 이성문 변호사님처럼 서울법대를 나오고
조금 정정드리겠습니다. 저는 법대는 아닙니다. <laughs> 예, 요즘
서울대를 나오시고 거기다가 또 합격 카트라인 높은 서울법대까지 나오고 그리고 고시를 붙었다 구술을 했건 뭐 했건 그죠? 구수라고는 안 하겠지만
용건석.
용건서 구수했다는 소리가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고시 합격자에 대한 약간의 경외심, 존중을 해주는 것 같아요. 네. 또 우리 사회는 이게 하나의 신분으로 고착화됐거든요.
네.
이게 그만큼 윤리의식이 강하다 이런 게 아니라 신분 사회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 고시 합격하면 마치 뭐 당상관에 올라간 것처럼 옛날 과거시험 합격한 것처럼 아직도 그러한 인식을 하고 있고 또 그렇게 합격한 사람들은 특권적 지위와 부가 함께 추구돼야 된다. 그래서 고시 합격하면 막 그 중매쟁이가 붙어요. 웬만한 집안에. 그래서 이게 결혼부터 이미 고시 합격생은 다른 사회에 편입이 되는 거죠. 이걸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는 황금 만능주의, 배금주의가 우리 속에 있는 것이고, 그러니까 고시 합격한 사람이 수사를 하면 더 잘하겠지라고 후하게 점수 주는 거예요. 이미 신분화 됐기 때문에 이것으로 하나의 권력 도취가 되고 권력 중독이 되고 여기에 어떤 제동이 안 걸리면은 이것으로 뒷거래를 하고 그게 전관 특혜잖아요.
사회적 계급.
그래서 이걸 부를 축적하는 수단으로 삼기도 하고 이렇다는 거에 대해서 둔감한 거예요. 그리고 그걸 당해본 사람만 아는 거니까 대체로 모든 사람들은 내가 죄 안 짓고 사는데 나랑 무슨 상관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속에 바로 그런 이 권력과 돈이 결탁해서 부패하고 그 엘리트 자본주의와 배금주의가 맞물려 가지고 우리 사회의 도덕을 다 파괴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우리가 둔감하고 관용적이에요.
음.
근데 이걸 검찰, 경찰 간의 이 관계도 수직적으로 고시부터 검찰을 수사와 기소를 다 맡겨놓고 경찰은 거기에 시키는 대로 따르는 무슨 수족 손발 관계처럼 이렇게 지금 작동하고 있는데 이걸 우리는 아무 문제의식을 안 느끼고 있어요. 근데 다른 모든 나라에서는 형사사법 절차가 시작부터 끝까지 다 투명하게 공개가 돼야 되고 서로 견제와 균형을 잡아놓고 있는데 우리만 그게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인권 침해가 자꾸 일어나고 문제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 속에 이제 우리가 방치하고 이게 나랑 무슨 상관이야, 난 죄 안 짓고 사는데 이러고 있는 사이에 민주주의를 훔쳐가는. 그러니까 우리가 그들이 쿠데타를 일으켰다기보다 우리가 쿠데타를 당했다.
라는 게 맞아. 편치 당했다. 그러니까 당하고도 못 느껴요. 사기 당하고도 아직 사기 당한 줄 모르고 계속 가스라이팅 당한 사람 있죠. 엊그저께 돈 1억 주면 불려서 10억 줄게 그랬는데 아직 1억 안 갚았어요. 또 다음날 또 나타나서 아, 잠깐 기다려봐. 새로 나한테 2억 추가로 주면 20억 만들어줄게 그러면 또 2억을 또 준단 말이에요. 그런 국민처럼 계속 이 검찰 세력에게 자꾸 예산 만들어주고 내주고 계속 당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검찰, 이게 무슨 검찰 쿠데타야 아직 못 느끼고 있는 분들은 그렇게 가스라이팅 당해서 그냥 검찰 쿠데타를 당했다라고 저는 보시면 맞을 것 같다 생각을 하는데, 이 수사기소 분리는 이제 사실은 그게 아까 그런 고시에 대한 과도한 신뢰 부여 이것도 있는 거지만, 역사적으로 우리가 일제 그 경찰에 대한 인권 탄압을 당하다 보니 역사적으로 경찰에 대한 불신이 굉장히 커요.
순사들.
그래서 이걸 회복하기 위해서 뭘 해야 될까요? 경찰의 수준을 높여야 되죠. 그래서 뭐가 생겼어요? 경찰대학이 생겼어요. 네. 근데 이 경찰대학을 만든 것은 경찰 스스로 우리가 이제 어떤 집단을 하나 만들었으면 스스로 뭘 하겠다 자기 직무를 꿰뚫고 또 그걸 설계하고 스스로 일어설 수 있는 자치 능력이 있어야 되는 거죠. 자체적으로 자율적으로 그 조직을 이끌어 갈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죠. 그러면 뭐가 있어야 돼요? 브레인이 있어야 되죠. 바로 그 경찰에 대한 브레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경찰대학을 만들어서 고급 인재를 국비 장학생으로 다 키운 거예요. 조기에 숙성시킨 거예요. 그런데 이 경찰도 경찰 내부에서 기득권 세력이 있을 거 아니겠어요. 간부 후보생 같이 밑에서부터 밟아 올라간 사람들이, 아, 우리도 간부들인데 젊은 애들이 건방지게 짝이 없네. 국비로 조기에 숙성시켰다고 까불고 있네. 그 조직 내부에 갈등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누가 이걸 싫어할까요? 바로 검찰이 수족처럼 머리는 떼버리고 손발로 부려먹어야 되는데, 그래야 큰 소리 잘 내는데, 얘들이 숫자도 많은데 머리까지 가죠? 안 되죠. 그러면 맘먹으려고 맞짱 뜨려고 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검찰도 반대해요. 경찰 내부에서 간부 후보생들 출신의 경찰도, 경찰 고위직도 반대를 해요. 그래서 지금 우리 당에 들어온 울산청장 하다가 이 경찰 개혁 또 검찰 개혁 주장하다가 고초를 겪는 분이 있어요. 누굴까요? 황운하 같은 사람이 그런 거죠.
황운하 의원.
그런 내막이 있단 말이죠. 그 배경에도 그렇게 황운하 의원이 고초를 당하고 있는 거죠. 오래된 거예요. 하루아침에 그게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이 경찰에 대한 검경 간의 이 균형을 맞춰주려면 어느 정도 경찰 브레인을 길러야 된다 해서 이 경찰 대학을 없애려고 하는 걸 굉장히 세게 막았어요.
어,
그러면 그걸 막으려고 하는 저도 검찰이 볼 때는 불편하겠죠.
어,
네.
어,
그런 히스토리가 있는 거죠. 네.
음.